다음에 먹고 싶은 간식을 걸고 다음 문제 한번 가볼까요?
바로 치킨 가자.
그럼 치킨 식사로 가자, 식사. 치킨.
위아이의 요리왕은?
아,
이거는 우리 대표적으로 알려진 사람 생각해 봅시다.
누구야?
누구예요?
누구야? 두 사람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두 사람 중에 한 명 가야 되잖아.
일단 김씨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김요한이구나.
어?
우리끼리 일심동체 해야 되잖아. 면으로 가, 밥으로 가. 잘 만드는 사람.
아니, 밥으로 가요, 밥으로.
밥으로 가? 오케이.
야, 밥심이지.
아, 완전 리더십 있었어.
와우. 반칙이라고 하지 않나요, 그런 걸?
너 왜 그 사람 썼어? 밥으로 밥으로 가져가면 이 사람이잖아.
준비됐어요?
아, 그래요? 밥으로 가면 이 사람 아니에요?
얘가 면으로 가야
안 한다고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얘가 요리를 잘하는 사람이야.
토론하지
이 사람이 밥 아니야?
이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밥이라고.
사장님.
저기요, 정답을 공개해야지.
아니,
아, 일단 듣자.
하나, 둘, 셋.
동한 형이지.
동한이잖아.
밥으로 가면 동한 형이죠.
그러니까 내가
아니, 준서가 맨날 파스타 만들잖아.
그냥 내가 파스타잖아.
그러니까 내가 설명한 게 파스타 자주 만드니까 면으로 요리 잘하는 사람 준서하고 한식으로 해서 동한이 한 거야.
동한이 순두부 열라면 얼마나
맞아요. 그러니까 나도
아니, 근데 공식적으로.
그래.
공식면 나고 공식
야, 그래 요리 잘하는 사람인데 그 먹는 거 좋아하는 거 얘기하면 어쩔 수?
어쩔 수.
아니 근데 여러분 우리 치킨 못 얻었어.
어쩔
아니 치킨을 못 얻으면 어떡하지?
이건 좀 큰일이다.
됐어. 이제 다들 주의하고 치킨으로 한 판 더 합시다.
우리 너무 자신감 있었다 우리.
아, 나 억울해.
너 준서 적었어?
둘이 적었어.
너는 왜 준서 적었을까? 너는 왜 준서 적었을까?
이거 맞아요? 방금 나한테 화낼라 그랬어요. 맞아요. 너는 왜 준서 적었을까?
그럼 나 한번 준서 적어야 되나?
아이스크림을 드시면서 한번 외치고 마지막 순서 가볼까요?
네.
다 같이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RTB 노래방!
네, 이건 이따가 고복 삭장 부분이고요. 준비되시면 한 번 더 해볼게요.
해봐요. 나 이거 잘해.
거기 말고.
이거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
네, 저희 소금 없이 춤만 추는 거예요. 네. 가볼게요. 그만 살짝만 살짝만 더. 네, 잠시만 부탁드릴게요.
네.
진짜 맛있어.
준서 씨도 살짝만 올려주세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네.
야, 준호한테 이제 PC방 가면 이거 다 먹었어.
Seluruh kota merupakan tempat bermain yang asik. Oh senangnya, aku senang sekali. Kalau begini aku jadi sibuk, berusaha mengejar-ngejar dia. Matahari menyinari semua perasaan cinta. Tapi mengapa hanya aku yang dimarahi? Musim panas merupakan hari bermain gembira. Saat dia terkena flu, pilek tiada henti-hentinya. Sang beruang tidur dan tak ada yang berani ganggu dia. Oh sibuknya, aku sibuk sekali.
아, 나가. 나가요.
여기서 팍 치면 어떡해요?
아, 안 되지. 그러면 갑자기 이게 압력이 600이 600이 될 수 있어.
뛰는 거 있잖아. KIMYOHAN 이겨 뭐 하지 말라고? 오오오오. 차분하게 차분. 그렇지. 쉣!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못 꼈던 거. 오오오 그거야. 그거야.
근데 이러면 저 안에도 이긴 건데?
이겼어요. 아 어디가? 나 그래도 나름 잘하고 있는데?
아! 아, 왜 힘든 거야? 놀고 쉽지 않네.
우정 테스트 우정 우정. 우정 테스트 우정 우정. 아, 잘하는데?
너무 느리다, 너무 느려.
형 잘해요?
나 한 번도 안 해봐.
이렇게 하고 우정 테스트.
내가 해야 되는 게 아니야.
우정 하고 봐봐요.
그리고 한 번 치고 이게 끝.
네. 그다음에 그다음에 두 번.
한 번, 두 번.
이제 끝. 이러면 세 번.
세 번.
그다음에 네, 이렇게. 근데 이걸 엄청 빨리 안 된다니까.
우정 테스트 우정 우정.
오, 왜 이렇게 빨라? 아니, 너 형이 너무 빨리 해.
배려심이 없네.
배려심이
원래 빨리 해야 우정을. 배려심이 없네.
나 해보자, 해보자.
7단계까지 와서 둘이 해봐 이번에.
형 할 줄 알아요? 아니, 몰라. 봐봐요. 우정 테스트 우정 우정 하고 하나 끝.
우정.
끝 하고 이제 두 번.
이게 시작이고 치는 게 마무리야.
그다음에 두 번. 그다음에 이번에 세 번. 그렇지. 이렇게 네 번.
아, 이렇게. 오케이.
근데 이게 어려워 엄청. 우정 테스트 우정 우정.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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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세 영심이 영심이 메론 영심이
공지.
와 와. 오, 오, 넘어간다, 넘어간다.
지금 뭐 이게 더 어릴 때보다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더 맛있네요. 양념이 세졌어요.
그러면 저희 촬영하면서 소품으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먹지 마요.
아, 준비하고 있어요.
네.
살짝 뒤로 하면은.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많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빠빠이.
빠빠이.